오늘도 여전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laughs> 참 바람을 몰고 당기죠. 어제까지 그렇게 화창했는데 제가 또 낚시를 오니까 이 충주 일대가 다 바람이 터졌습니다. 아우, 지그에도 치고 싶은데 못 치고 있죠. 오, 와우, 바람, 와우. 아, 올 때마다 달천 이게 참 타이밍이 안 맞네. 달천하고 인연이 아닌가? 작년 이맘때에 이 달천강에서 제 허벅지만한 잉어를 두 마리 잡고 물러섰던 기억이 있습니다. 올해 복수전을 하기 위해서 딱 4월 말 금어기 전 들어왔는데 수주마을입니다. 수주마을, 달천에. 달천강이죠. 충주시 바로 옆에 있습니다. 문질인데 여기는 여울 쪽을 공략하려고 했는데 굉장히 수심이 낮습니다. 이 달천강은 괴산댐 방류량에 따라서 굉장히 큰 차이를 갖고 있습니다. 방류를 해야지만 물의 흐름도 좋아지고 물의 양도 늘어나는데, 방류를 딱 닫아버리면 급격하게 수위가 떨어지면서 물의 흐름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일단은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리벤지 차원에서 한번 들어왔는데 생각보다는 탁도가 좀 좋지 않다는 악재 하나, 두 번째 생각보다 물의 흐름이 많지 않다는 악재 둘을 갖고 시작합니다. 게다가 항상 저에게 따라오는 악재 세 번째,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바람은 아주 똥바람 수준입니다. 엄청납니다. 한 6시쯤 되면 잠잠해질 거고, 그때 돼서 다시 비장의 무기를 꺼내서 녀석들과 한판 힘겨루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마 오늘 또 잉어가 나오겠습니까? 쏘가리 나오겠죠. 오늘 달천강 쏘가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16도, 17도까지 했으니까 원래는 한 20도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2주 동안 한낮 기온이 뭐 25도씩 계속 찍었으니까요. 물론 며칠 전에 비가 잠깐 오긴 했었는데, 지난주와 별 차이 없습니다. 17도입니다. 17.5 정도 나올 것 같아요. 17.5.
수온이 안 올랐다. 밤에 너무 추워요, 요새. 밤에 좀 수온을 떨어지지 말아야 되는데 밤에 너무 춥다 보니까 수온이 올라가질 못해요. 이게 수온이 2주나 지났는데 1도? 1도밖에 안 올랐다? 이렇게 강폭이 작은 달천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작은 강인데, 그런데도 이렇게 수온이 안 올랐다 하는 거는 조금 또 오늘 또 어려운 낚시가 되지 않을까? 연중 제가 쉬운 낚시를 거의 한두 번밖에 없습니다. 항상 어려웠기 때문에 뭐 이 정도 어려운 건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비가 오는 것도 아닌데 뭐. 빠르게 이동합시다. 저녁 피딩 보러 다시. 없어. 베이트 피시들이 하나도 없어. 자, 6시입니다. 저 고속도로 다리 바로 밑에서 하고 있다가 저 다리 위로 올라오는데 한 20, 30분 걸렸습니다. 길이 없어서. 여긴 잔여울들이 많이 있는 곳이고 계단식으로 아주 잔여울들이 상당히 많아요. 유속도 하류 쪽하고는 좀 틀립니다. 훨씬 많고 수심도 깊은 곳은 굉장히 깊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낮은 데는 이렇게 큰 떡바위들이 많고 유속이 훨씬 살아있다는 게 지금 장점입니다. 바닥은 처음에 했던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일단 베이트 피시들이 뛰는 게 보이긴 보입니다. 시간이 다 됐다. 어우, 깜짝아. 어우, 이거 슥 스쳐가는 바위 하나가 그냥 심쿵하게 만드네 또.
아래쪽보다는 훨씬 상황이 좋은 편인가요?
훨씬 좋습니다. 이쪽에서는 나올 것 같아요. 일단 라이징한 녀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온만 맞춰준다면 이 여울로 딱딱 붙겠는데요, 상복으로. 지금 minnow 패턴은 거의 여름에 쓰는 것처럼 쓰고 있어요. 일단 18도라는 걸 봤기 때문에 거의 뭐 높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움직이는 녀석들 한번 건들지 않을까. 그래서 다소 좀 빠른 액션을 좀 구사하고 있는데, 칼라 초이스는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 입질 아직 못 받아서 조금씩 패턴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칼라도 바꿔보고, 아예 공격적으로 중하층을 지금 공략하고 있는데 아예 표층도 한번 노려보면서, 어우, 좀 나와라. 어? 쏘가라. 좀 나와봐. 지금 밤에 낚시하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좀 조용히 멘트를 하는데, 상황이 좀 어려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마지막에 오기로 낚시한 것 같아요. <laughs> 나올 때까지 막 승질도 나더라고요. 입질도 못 받으니까. 내일 아침 다시 새벽에 한번 노려봐야죠.
어디를 노려보실 생각이에요, 내일은?
오늘 밤에 궁리하려고요. <laughs> 아직 결정 못했습니다. 솔직히 지금 과연 어디 포인트를 선정을 해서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지는 오늘 저녁에 결정을 하겠습니다. 솔직히 내일은 어디 갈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멘탈도 지금 많이 나갔고.
외로운 하이에나, <laughs> 고독한 사냥꾼. <laughs> 뭐야, 이 새벽에. 아, 아침 운동 치고는 좀 과한데. 날아가지도 않아. 이거 큰일 났다. 최악의 상황인데. 100km를 달려서 강원도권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남한강이고요. 영월이 이제 저 위쪽이 좀 영월이고 아래쪽은 단양입니다. 깊은 쪽을 찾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며칠 전에 제가 여기서 또 아주 잔잔한 좀 손맛을 좀 봤습니다. 그래서 들어왔는데, 정확히는 이 한 1km 위에, 상류로 1km 위에 이제 황새여울이라고 강원도권에서 가장 큰 여울이 있습니다. 그 밑으로 이제 잔여울들이 한 서너 개 더 있고, 그 모든 여울의 꼬리가 바로 이쪽입니다. 수심도 상당히 깊고요. 바닥도 상당히 좋습니다. 봄철에 아주 최고의 포인트죠. 공교롭게도 아침 6시 반에 출발을 해서 들어왔는데 바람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한겨울 바람입니다. 태풍 수준입니다. 게다가 수온이 한 2도 정도 떨어졌습니다. 어젯밤 너무 추워갖고. 근데 아주 잔씨알에 베이트 피시도 하나 없습니다. 이렇게 수온이 급격하게 떨어지면 보시는 것처럼 이 베이트 피시들을 노는 것 자체가 안 보입니다. 예. 하하, 왜 이렇게 자꾸 수온이 떨어지는지, 전체 강계가 다 수온이 지금 안정이 안 돼서 다들 좀 힘든데, 오늘 저도 좀 굉장히 고전할 것 같습니다. 더 깊은 데를 찾아야 됩니다. 유속도 있고 깊어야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체적인 강계가 수량이 빠지면서 수온이 떨어져서 아, 바람이 진짜 장난 아니다. 으아, 장난 아니야. 엄청 차고. 어우.
이 낚시라는 게 너무 깊어도 문제, 너무 낮아도 문제. 참 어렵다. 갑자기 쏘가리 낚시가 또 어려워지는 시기네. 한겨울에 낚시하는 기분이야 지금. 아침장이 이렇게 힘들 줄은 또 겨울이 다시 오는 것 같아요. 엄청 춥습니다 지금. 9시가 다 됐는데 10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엄청 춥습니다. 수온이 당연히 안 올라가겠죠. 아예 건들 생각을 안 합니다. 조금 더 이동해서 하류 쪽으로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뭐 장담을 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뭐 저녁 피딩까지 기다릴 수는 없고, 또 한두 군데 탐색을 해보면서 바닥도 좀 보고, 좋은 필드인데 여기는 반드시 리벤지 하겠습니다. 이쪽은.
저는 별로 리벤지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보시는 것처럼 이 길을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laughs> 장비 들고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엄청나죠? 이 돌밭을 이렇게 내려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쪽이. 그래서 자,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저녁 돼야지 나오겠지? 여기도. 근데 그때까지 기다린다, 씨. 딱 이 자리요. 무조건 올라탄다, 일로. 무조건 나와야 될 자리다, 이 자리는. 이 자리에 고기 없으면 영월에 고기 없다. 오, 이거 뭐야? 아, 아니네. 아, 고기인 줄 알았네, 씨. 아, 놀래라. 뭐 줄 같은 게 있구나. 아, 어째 이상하더라. 깜짝아, 씨. 오, 뭐 있었어. 와, 오랜만에 뭐가 땡기니까 또 이걸 입질인 줄 아네.
오전에 했던 포인트에서 한 500-600m 올라왔습니다. 대형급 여울이 하나 딱 있죠. 황새 여울 끝에 있는 여러 개의 여울 중에 하나인데 여울 꼬리입니다. 이제 올려 타려면 딱 여기서 준비해야죠. 다. 무슨 준비? 근육을 만드는 준비, 꼬리의 힘을 기르는 준비, 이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냐? 먹어야겠죠. 머무르면서 꼬리에서 먹습니다. 그러면서 꼬리 힘을 굉장히 많이 길러냅니다. 그래서 이런 상목에서 또는 저 위에 상류에서 잡아보면 쏘가리들을 꼬리가 다 갈라져 있습니다. 이런 여울을 몇 개씩 통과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사이즈가 좋은 것들은 여울 가운데 본통을 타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중형급, 소형급 쏘가리들은 가장자리로 탑니다. 수심이 낮으면 옆으로 누워서도 탑니다. 막 꼬리를 돌에다 때리면서 추진력을 얻어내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꼬리가 다 갈라집니다. 전반적으로 5월 초까지 다 이 근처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다가 암놈이 어떤 사인을 딱 보내면 순놈들이 뒤에 딱 붙어 같이 여울을 타고 쫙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떠한 특정한 여울에 가서 산란터가 형성이 되어 있는 곳에 가면 다 같이 산란을 하죠. 다음 주부터 금어기입니다. 5월 1일부터. 충청권, 경기권, 강원권이 전부 다 5월 1일부터 금어기입니다. 오늘이 4월 거의 마지막 날이기도 한데, 시간은 오늘밖에 없고 저한테 금어기가 내일 모레인데 수온이 14도라. 이것도 참 아이러니하죠. 조금 더 있어야 됩니다. 솔직히 한 18도, 19도까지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 꼬리에 붙는데 시간대가 형성이 돼야 됩니다. 지금은 너무 예민하기 때문에, 너무 차갑기 때문에 물이. 완전 생다지다. 누구한테 말 들어보지도 않고 생다지 포인트. 오오오 그래 왔잖아 와요. 완전 생다지다. 누구한테 말 들어보지도 않고 생다지 포인트. 오오오 그래 왔잖아 와요. 왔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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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잖아. 꺽지겠지만 물론. 오 뭐야 보잖아. 새카만 꺽지. 이런 꺽지 봤어요? 와우 와우 샤. 생명체를 일단 봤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자, 긍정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울에서 꺽지가 먼저 이 시간에 나온다는 얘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나옵니다, 이거. 쏘가리 나옵니다. 채색이 짙은 꺽지는 또 이게 박혀있는 꺽지예요. 움직이지 않았다는 건데, 그건 조금 좀 그래. 좀 움직였으면 좋았을 텐데. 그만큼 바닥에 있다는 얘기예요. 안 움직이고. 꺽지도 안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그 자리에 그대로 있다는 얘기죠. 물이 차니까. 아, 손맛은 봤습니다, 일단. 나온다 이거지. 뭐라도 있다는 얘기죠, 여기는. 자, 팍, 팍, 팍 하다 보면 들어오겠죠. 자, 뭐가 하나 또 나왔죠. 꺽지 같은 기분이 들긴 하는데 바로 앞에서 꺽지죠. 어우, 새카맣네. 근데 꺽지가 이제 나올 시간이 됐습니다. 오, 이건 씨알 좋네. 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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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오, 새카맣다, 진짜. 와. 승질났어요, 지금. 아, <laughs> 야, 이거 나와서 뭐가 똑 때리는다, 이거. <laughs> 아, 언제까지 꺽지가 나올 거니? 심심한 한 마리씩 꺽지가 나오는구나, 심심하면. 지루할만 하면. 요돌에서 세 마리야, 지금. 자, 7시 한 반까지 낚시를 했고요. 아, 위에서 봤을 때 분명히 있을 자리고 나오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한번 정말 개척하는 마음으로 한번 해봤는데, 안 나오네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다양한 필드에서 이런 시기에 이 정도 수온에도 이렇게 나온다. 뭐 많진 않지만 보여드리고 싶은데 가끔씩은 이렇게 데이터가 잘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쏘가리 낚시가 어려워지는 오늘 하루였는데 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여러분한테 다가갈 수 있도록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용석이 진짜 오늘 고생했다. 아, 왼발 마비. 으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욕 받습니다.
Fishing TV.